안녕하세요. MIKI GLOBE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UFE 의대 파운데이션으로 어느 대학을 가면 좋을까요? 네, 어느 대학이 좋을까요? 그래서 대학, 영국에 있는 대학 세 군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대 파운데이션으로 가는 거에 가장 대표적인 학교는 이 UCLan이라는 학교예요. 그래서 꼭 UFE뿐만 아니라 다른 과정의 파운데이션도 이과, 그죠? 의대를 갈 수 있고요. 외국인이 갈 수 있는 파운데이션으로 아마 이 학교가 최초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요. 아주 성장을 많이 했는데, 제일 처음에는 캐나다인을 위주로, 캐나다가 의대가 없으니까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개수도 작고 정원도 작아서 의료 인력들이 부족하다 생각을 해서 그거를 전략적으로 만들었는데, 예, 뭐죠? 전 세계 외국인이 이렇게 와 있는데, 단점은 이렇게 외국인이 많다는 뜻은 단점 뭐냐면 의대 학비가 조금 비쌀 수 있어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자, 그래서 그게 단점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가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파운데이션, 그죠? UCLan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UCLan 학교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예, UCLan 상당한 학교 좋고, 그죠? 외국인 학생들이 제일 걱정이 많은, 그죠? 뭐가 없어요? UCAT. 이게 의대 입학시험, BMAT이 점수가 없어도 되는 학교예요. 상당히 좋은 거죠. 왜냐면 UCAT BMAT 성적이 없어도 되면은 좀 수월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고, 자, 그 다음에 직접 지원, UCAS 통해 지원 이렇게 다 할 수 있고요. 인터뷰도 미니에, 그죠? 간단한 인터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게 어렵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조금 많은 매력을 갖고 있는데, 이 학교가 신생의대로, 그죠? 생겨나는 의대인데, 그죠? 꽤 오래됐는데 이제 조금 UCAT도 들어가야 되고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들어가야, 좀 입학 조건이 높아져야 되는데, UCAT이 한번 들어갔다가 학생이 너무 안 모여서 다시 뺐어요. <laughs> 이 학교가 그러니까 조금 이유가 있어요. 자, 이유가 뭐냐면 위치가 안 좋아요. 위치가, 그죠? 위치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제 지금 임상 배치 및 파트너 병원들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예, 위치가 상당히 안 좋아요. 제가 이렇게 뭐 남의 거기를, 그죠? 이렇게 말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그죠? 자, 한번 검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위치에 있는지. 요즘에는 뭐 지도가 너무 잘 나와 있어서요. 이렇게 검색. 제가 사실 미리 미리 검색을 해놨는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맵으로 들어가서.
이게 지역이 있는데 이게 이 지역이 이 병원만 있고 땅은 없는 거야. 그렇게 큰 지역이 아닌 거죠. 자, 여기가 어디냐면, 예, 여러분 우리가 아시는 여기 만체스터가 여기 있고요. 예, 리즈, 그쵸? 리즈. 브래포드도 조금 작은데 이렇게 있는데 얘네도 한가한데 만체스터는 좀 크죠. 자, 여기 보시면 다 산악지대에 군데군데 뭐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 도심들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유클란 병원들이 조금 외진데 있고요. 연령대가 상당히 높아서요. 제가 무슨 article 하나 읽었는데 여기 병원은 약간 노년층 위주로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학생들이 가서 조금 영국에 가 있는 느낌이면 좋은데 약간 외진, 그죠? 시골 위주의 시골 의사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다, 그죠? 지역이 여기는 번화하잖아요. 이렇게 거의 산악지대 같이. 그리고 사람이 많지 않은. 물론 가보면 되게 전원적이고 좋아요. 근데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그 샌조지스처럼 약간 한산한 지역 같은, 섬 같은, 헝가리 의대 가면 섬 같다 그러잖아요. 맥도날드와 의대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다른 지역이 없는 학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쉬운데 여기도 그래서 그런지 학생이 많이 모이지는 않아요. 실제적으로 의대가 신생하게 생겼으면 입학 조건이 조금 쉽다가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데 그 어려워진 케이스는 임페리얼이 4, 5년 전만 하더라도 정말 쉬웠던 학교거든요. 엄청 올랐어요. 예. 성적 엄청 올랐어요. 옛날에 B 있어도 갈 수 있는 의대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올랐죠. 이 이름값을 해주는 것 중에 하나고요. 위치가 좋아요. 예, 만약에 임페리얼도 분길처럼 이런 지역에 있었으면, 그죠? 조금 외져서 학생들이 조금 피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미국 의대도 마찬가지. 미국 병원도 그죠? 큰 도시는 의사가 넘치고 간호사도 넘치는데 약간만 한가한 데 가면은 사람이 없어요. 의료직 그죠? 사람이 없어가지고서 거기도 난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좀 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UFP 파운데이션이 대신 이런 그쵸? 안 좋은 점 때문에 내가 조금 딜레마가 있더라도 학교를 갈 수 있는 그런 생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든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것 중에 하나죠. 대학 자체도 센트럴 랑카셔가 그렇게 좋은 학교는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봤을 때, 그죠? 중상, 상중하로 나왔을 때 하 정도 되는 학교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나쁜 학교는 아닌데 이렇게 순위를 억지로 매긴다면 그런 정도 학교인데 의대만은 상당히 그죠? 이렇게 매력 있는 그런 경우 중에 하나죠. 위치가 약간 조금 그렇다. 프레스턴 근처. 예. 자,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학교는 파운데이션으로 많이 가고 외국인을 위주로 해요. 그래서 외국인이 많아요, 여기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의대 파운데이션 UFP가 나온 브루넬 한번 볼까요? 예, 이 브루넬 의대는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얘도 UCAT 필요 없고, 예, UCAT 필요 없고 BMAT도 필요 없는데 올해부터 얘네가 이 성적이 없다가 생겼어요. 자, 이유가 뭐냐면 원서가 많이 들어오는 거야. 예, 원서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거야. 성적 좋은 애들도. 그래서 갑자기 생겼어요. 그래서 아, 이거 파운데이션으로 가는 아주 좋은 pathway 조건 중에 하나고 A-level 성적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AAB 신생의대이기 때문에 너무 매력적인데 올해인가, 그쵸? 작년인가 올해인가 정식 등록이 돼서 처음으로 학생을 모은 지가 얼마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성적이 좋았는데, 아, 이거 또 UCAT 성적, 파운데이션이라도 UCAT을 봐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는 것 중에 하나죠. 브루넬은 왜 5년이고, 그죠? 유클라는 6년인가요? 이렇게 되는데, 유클라는 의대 파운데이션 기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채워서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 그러면 좋은 학교, 예를 들어 옥스퍼드, 캠브리지나 UCL 같은 경우는 6년이에요. 자, 이유가 뭐냐면 6년을 다 의대를 하는 게 아니라 5년만 의대, 나머지 1년은 윤리적인 이유 때문에 의대가 너무 시야가 좁으면 안 되니까 완전 다른 학과, 타학과, 뭐 제가 많이 권하는 건 경영학과인데 경영학과에서 1년 공부하고 이렇게 의대 공부, 그쵸? 여기 중간에 2년차, 3년차에서 한번 해요. 자, 이유가 뭐냐면 의사들의 시야를 넓히기 위해서. 그래서 윤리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6년인데 워낙은 다 5년이에요. 5년, 5년짜리 의대를 가요. 근데 유클라는 6년이죠. 예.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조금 있으니까 파운데이션 개념이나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예. 그 성적이 낮을 거를 대비해서, 그렇죠? A-level 성적이 너무 낮은 학생이나 뭐 이렇게 낮은 학생들을 위해서 6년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래서 조금 거기는 조금 길이가 길이 다녀야 되는 시간이 긴데 일반적으로 5년이 일반적이 되겠습니다. 예. 자, 스칼라십도 있고, 뭐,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뭐, 세계 28위, 뭐, 브루넬 대학 순위 자체 뭐, 이렇게 하는데, 아, 사실은 그렇게 브루넬이, 아주, 그러니까 사이언스 파트에는 아주 유명한 학교였어요. 근데, 런던 근교에 있다 보니까 런던대에 밀리기 시작해서 이런 거지. 사실은 브루넬 자체만으로는 아주 좋은 사이언스, 그죠? 이렇게 대학인데, 아, 왜 학생들이 선택이 잘 안 돼서 이게 점점 점점 인식이 안 좋아진 대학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건 마케팅의 부재죠. 그런 학교가 몇 군데 있는데 저는 헐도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헐 진짜 좋은 학교거든요. 헐 브루넬 순위 엉망이에요. 예. 요즘에 뭐 많이 뜨는 무슨 뭐 명문이라고 말도 안 되는 명문 하나 있거든요. 그 대학보다 이게 훨씬 좋거든요. 자, 그런데 되게 신기하게, 그죠? 이 두 대학들이, 이런 대학들이 인기가 없어지는 것 중에 하나라 순위가 내려가는데 그렇게 나쁜 학교는 아니다. 예. 사실 헐 나와서 저희 학원사님 헐 나와서 공부 조금 성적이 약해가지고서 헐 갔는데 헐 나와서 카이스트 갔거든요. 왜냐면 헐은 연구 중심의 학교 중에 하나라. 그런데 어우, 연봉 좋습니다. 예, 카이스트가 연봉이 좋은 건지 헐이 <laughs> 좋은 건지 카이스트겠죠. 자, 어쨌든 그 석사를 하고 난 다음에 좋은 경영이었는데 케이스가 생겼는데, 그러니까 대학을 볼 때 조금 다른 시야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순전히 순위만 보지 마시고요. 예, 전반적인 것도 파악해 주시면 좋죠. 아, 제가 왜 이런 얘기까지. <laughs> 자, 그러면 다시 의대로 갈까요? 자, 임상 배치 병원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병원들. 자, 여기가 어디냐면, 아, 뭐 축구 좋아하시는 분은 위치 다 아실 거예요. 왓포드 있고, 그쵸? 웸블리 있고, 아, 웸블리 아시죠? 예. BTS가 공연을 한번 했던 데예요. <laughs> 웸블리 있고, 그쵸? 자, 이렇게, 아, 이 지역 자체가 런던 근교죠. 위치도 비슷한데 여기 어디 일산 정도 되는, 그죠? 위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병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위치가 좋아서 병원 하는 군데 더 있는데 밀튼 케인즈, 거기도 정말 좋은 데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요런 데 있는 병원들이기 때문에 센터는 아니에요. 센터는 UCL이랑 KCL, 뭐 임페리얼 얘네들이 꽉 잡고 있겠죠. 그래서 병원은 그쪽 병원은 아니지만 요렇게 외곽 병원인데 여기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그리고 여기가 실질적으로 여기가 런던 생활권이에요. 런던 전철이 여기까지 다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왓포드는 기차 다니고, 그죠? 엔필드도 기차 다니고 뭐 다 다녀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왔다 갔다 여기가 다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웸블리 여기 있잖아요. 런던 시내까지. 런던 시내가 갈 일이 크게 없지만, 그죠? 40분이면 가는, 그죠? 기차가 있어요. 자, 메트로폴리탄인가? 이렇게 기차, 그 전철역도 다 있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죠? 병원들이 위치가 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죠. 예. 그래서, 병원들 위치 이렇게 나중에 한 번씩 이렇게 검색해보고 여기랑 비교 한번 해보시면 왜 그런지 아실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저는 생각에 유클란보다 여기가 급성장하고 UCAT 성적을 지금 빨리 내라 그러고, 일반적으로 한 5, 6년 정도는 있어야, 한 10년 정도는 있어야지 UCAT 성적 나오면서 학생 뽑을 때 좀 까다로운데, 이 학교는 뭐 이제 몇 년 됐다고 지금 이렇게 UCAT 성적을 요구하고, 어우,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그쵸? 급성장하는 브루넬.
근데 아직은 가실 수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UCAS 공부를 해야 되는, UCAT 공부는 그죠? 제가 다른 때 또 다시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지만요. 블로그에는 다 내용이 어느 정도 있어요. 제가 조금 이따 끝날 때 살짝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브루넬. 자, 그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의대 한번 볼까요? 네. 자, 몰타에 있는 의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몰타는 몰타 의대가 아니에요. 예. 이걸 몰타 의대로 알면은, 아, 몰타가 약간 외진 느낌이 나고, 예. 뭐 조금 뭐라고나 관광지 느낌이 나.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 영국과 달리. 자, 그랬으면은 가는 거 저도 뭐 그냥 외국 의대, 헝가리 의대나 뭐 불가리아 의대처럼 이렇게 폴란드 의대처럼 그런 데야 이렇게. 근데 학비는 왜 이렇게 비싸? 뭐 이러는 거죠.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의대는 몰타 의대의 개념이 아니라 퀸마리, 네, 퀸마리의 그죠? 퀸마리의 분교예요. 몰타에 있는. 자, 그래서 퀸마리가 왜 몰타에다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몰타 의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실제로 퀸마리라는 대학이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이게 Barts School이라고 많이 해요. 바트, 그죠? London School of Medicine. 자, 이렇게 해서 바트라는 단어로 일반적으로 얘기 많이 하는데 퀸마리가 다른 과에 비해서 의대가 또 세거든요. 자, 그러면은 그죠? 그죠? UCL 여기 있고 ICL 그죠? 여기 있고 KCL 여기 있고 이쪽에 퀸마리 그죠? 바트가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예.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 되게 센 학교 중에 하나예요. 런던에는 여기 얘네들이 다 해먹어요. 예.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그죠? 여기 학교 브루넬이 여기 있다면 다 해먹는 것 중에 하나죠. 제가 알고 있는 학교 여기 하나 있는 학교 그죠? 그 학교도 조금 들어가기가 센데 A-level 성적이 약한 학생들은 요거 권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게 위에 지역으로 런던에만 고집할 경우에는 요렇게 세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퀸마리는 UCAS 성적이 상당히 높은데 얘네도 그죠? 몰타는 UCAS 성적이 상당히 낮아요. 어느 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ielts는 7.0 그죠? 있으면 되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2281. 아, 이게 2281이 2281점이 그죠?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게 잘한 거야? 못한 거야? 그죠? 이렇게 되겠죠. 2021년 가을, 여름, 가을까지, 여름에 보아도 이렇게 갈 수 있고요. 가을에 봐도 갈 수 있어서 이 학생이 빨리 차지 않는 대학 중에 하나예요. 몰타라 그런 것 같아요. 근데 2281은 어떤 점수대냐면 요 시기에, 그죠? 이게 작년인데 2281점 받는 그 시기에 영국은 평균이 2300, 그죠? 80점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요 정도 됐어요. 80인가 70인가 요게 됐는데 어쨌든 후반부예요. 자, 그러면은 거의 100점 아래이니까 UCAS 성적이 낮은 학생은 이 몰타를 해볼 만한 거죠. 그리고 학위는 어디서 나와요? 퀸마리로 나와요. 그래서 물론 몰타라고 이제 그죠? 다른 나라긴 하지만 나라는 다른 것 중에 하나인데 영국 영향을 많이 받는, 교육은 영어, 그죠? 영향을 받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생활비가 영국에 비해서 홍콩만큼 싸요. 예, 홍콩만큼 싸요. 홍콩 월에 한 30만 원 들면 되잖아요. 그런데 홍콩만큼 저렴한 지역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몰타가 매력은 있는데 마음에서 그죠? 영국이 아닌 지역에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친구들은 여기 뭐 가기가 조금 어려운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몰타 킴마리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아주 자세하게 돼 있는데 A-level 성적도 그렇게 높지 않고, 그죠? 여기 얼마냐면 ABB, 그죠? ABB 정도, 그죠? 받으면 돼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ielts 정도, 예. 여기 AAB, ABB. 조금 그러니까 경쟁력을 가지려면, 그죠? 뭐 어떤 그죠? 어떻게 받아야 될까? 그러면 AAA 정도 받으면 더 좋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A레벨, 이게 꼭 하면 qualification A-level, UCAT 성적, 그죠? Aptitude testing이라 그러는데 이게 우리나라는 뭐 따지기가 어려운데 IQ 테스트 비스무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IQ에 관련돼서 성적은 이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학교 여기 몰타의 특징이 있어요. 에이지가 영국 의대는 10대 후반, 그때 20대 초반도 많은 나이라고 생각해서 별로 없는데 여기는 신기하게 30대도 꽤 있어요. 이 몰타 지역에는. 되게 재밌죠. 자, 그래서 몰타는 그죠? 레인지가 나이가 조금 있어도 가도 좀 덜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다. 너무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나이 많으신 분들이, 예, 많다고 해봤자 그죠? 영하신 분들이죠. 영어 language. 자, 이렇게 해서 이 가지, 네 가지 이렇게 가지셔야 되는데 여기 prediction이라는데 예상 점수로 넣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grade AAB, 그죠? 예. 그래서 chemistry, biology, 그 다음에 저희는 수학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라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IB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데 이 학교 자체가 어떤 학교예요? 이 학교 자체가 영국 학교의 분교기 때문에 실제로 성적이 조금, 그죠? 예, A-level을 많이 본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UCAT 성적, 그죠? 여기는 지금, 그죠? 이렇게 올해 나온 UCAT entry 뭐 이런 거는 아직 안 나왔는데 좀 나중에는 나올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좀 시간이 지나면 합격자 올해 되면은 나오는 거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그러니까 올해 작년이라 그러지만은 재작년 거죠. 예, 자, 이렇게 나오시면 되죠. 7.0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몰타도 해볼 만한 의대 중에 하나고요. 여기서도 자격증 나오고 그러는 것 중에 하나인데 뭐 다 할 수 있는 거죠. 병원들은 그죠, 몰타 시내. 근데 몰타가 나이가 연령대가 조금 높으신 분이 많고 관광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정말 아름다운 지역이에요. 여기는 진짜 아름다워요. 예. 고대 문화 유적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바닷가에 있고 약간 그 베니스 같은 느낌인데 베니스처럼 막 물에 수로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섬이기 때문에 이렇게 베니스의 강가에 있는 느낌 <laughs> 가질 수 있습니다. 예. 뭐 놀러 가는 건 아니니까, 그죠? 예, 그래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근데 아직은 그죠? 이렇게 그 병원을 영국으로 잡는 게 그죠? 확실하게 얘기를 들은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조금 이게 권하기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자리 잡은 데 가는 것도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몰타도 좋은 지역이긴 한데 일단 외국이거든요. 영국의 입장에서 외국이거든요. 분교지만. 그래서 아직 그게 점차 되어 간다 그래서 뭐 1년차, 2년차 되긴 했는데 자리를 잘 잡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 퀸마리 나오면 그쵸? 퀸마리 병원들이 딱 정해져서 그 병원들로 쫙쫙쫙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약간 그쵸? 된다고는 하지만 약간 좀 그렇다 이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UCAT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약간 좀 전에 BMAT이라는 단어도 썼죠. 예, BMAT으로 가는 의대, UCAT으로 가는 의대가 달라요. 그래서 뭐 둘 다 다 보는 학교도 있고, 자, 그래서 학교마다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전에는 그렇게 까다롭게 나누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엄청나게 까다롭게 나누고 있습니다. A-level 성적은 다 좋을 거니까. 그 다음에 뭐를 볼 거야? UCAT 성적을 이렇게 보는 거죠. UCAT 성적으로 벌써 학교를 자르는 거죠. 그러니까 UCAT 성적이 들어가면은 정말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성적이 안 나올 경우. 자, 그래서 여기 그 보면은 인지 하위 테스트 평가 기준 뭐 이렇게 나왔는데 성적 이렇게 따져야 되는데 합산해서 많이 봐요. 그래서 2100, 이게 2020년이잖아요. 근데 이거에 여기다가 200씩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현재. 아, 이거 200 더 하면 안 되나? 어쨌든 여기 아랫부분은 200 더 해야 돼. 2400점대가 올해 좀 낮다고 생각하는 UCAT 학교를 다른 거는 다 되는데 그거만 안 됐어요. 지금 뭐 기다리는 중이긴 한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그러면 2500대가 돼야 안심하는데 이거 진짜 높은 성적이거든요. 근데 지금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성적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마어마해요. 지금 현재 어떤 면에 경쟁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에 이런 의대들의 자리를 가질 수 있다는 건 또 다른 어때요? 혜택이나 마찬가지예요. 실제적으로 파운데이션으로 가서 그 성적만 나오면 대학 간다 이거잖아요. 혜택일 수 있어요. 근데 그 A레벨로만 하는 학생들은 조금 떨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 UCAT 성적이 없을 경우와 있을 경우, 그리고 UCAT 성적이 낮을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BMAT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BMAT은 캠브리지, 옥스퍼드 너무 좋은 학교가 있어서 사실은 경쟁률은 UCAT을 쓰는 학교들이 경쟁률이 더 높긴 하거든요. 근데 BMAT을 쓰면 캠브리지, 옥스퍼드 바이오 계열이나 그죠? 사이언스 계열도 갈 수 있으니까 공부를 해보다가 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시간에 UCAT 평균 점수가 이제 합격 커트라인 요번 연도 나오면은 제가 이제 다시 동영상을 찍을 텐데요. 일단 UCAT 성적 한번, 예, UCAT은 검색하시면 다 나와요. 예, UCAT 어디서 뭘 할 수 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들어가시면 UCAT에 대해서 시험 이렇게 테스트도 있고요. 뭐 샘플 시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시험을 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가 여기 다 있으니까 참고해서 미리, 그죠? 공부를 쭉, 그러니까 한번 테스트 봐서 테스트 점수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도 좋죠. 저희 같은 경우는 미리 시험을 보게 해서, 그죠? 어느 정도 된다, 어느 정도 예측된다, 뭐 이런 걸로 학생들의 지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뭐 UCAT 성적이 낮더라도 공부 좀 하면 1, 200도, 1, 200점 정도 오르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서 IQ 테스트는 잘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는데 또 이게 요령이 있고 시험의 운영 능력에 따라서 오르는데 그렇다고 아주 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드라마틱하게 오르진 않아요. 그래서 시험에 운영하는 연습은 조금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요 사이트 잘 파악해서 의대 간다 그러면은 파운데이션을 가더라도 선택권이 전혀 그런, 그러니까 UCAT 성적이 없는 학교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그렇죠, 있는데 좀 낮은 학교 혹은 UCAT 성적이 높으면 조금 더 높은 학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파악을 해놓고 가시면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래서 UCAT에 관련된 거. BMAT은 그렇죠. 이렇게 다음 시간에 뭐 한번 다시 조금 더 길게 설명드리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아유, 그 시험 구성이나 이런 것들도 설명을 좀 드리면 좋거든요. 너무 할 게 많네요. <laughs> 네. 자, 의대가 시간에 따라서 아주 급속하게 많이 변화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잘 알고 준비하고, 그 다음에 학생 스스로가 판단하기 못하는 것들이 나한테 맞는 과정은 어떤 과정일까? 계속 테스트하면서 이렇게 학교를 찾아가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테스트 결과나 뭐 이런 걸 파악하는 연습. 저희 사실은 A-level 때문에 대학을 의대를 못 가는 게 아니라 UCAT 성적 때문에 대학을 못 가는 경우, 그 다음에 인터뷰가 약해서 못 가는 경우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인터뷰가 약하고 UCAT도 좋고 그 다음에 A-level도 좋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권하는 게 의대 파운데이션. 네, 의대에서 직접 하는 파운데이션들이 있거든요. 거기는 다시 원서를 쓸 수 있죠. A-level도 있고 다 있으니까. 자, 물론 시험을 뭐, 그쵸? 만약에 A-level을 2년 이상 공부한 경우에는 원서 쓰는 거 싫어하는 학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1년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은 2년 동안 그쵸? 이렇게 apply 해도 싫어하는 대학이 없죠. 왜냐면 1년 만에 마친 아주 수재 중에 수재거든요. <laughs> A-level을 1년 만에 마치는 건 그쪽 나라에서 생각했을 때 unbelievable이죠. 믿을 수 없는 능력자들 이렇게.
그런데 그거를 2년 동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게 정상이고요. 1년 동안 하면 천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학을 잘 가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파운데이션 진짜 의대가 좋은 의대라고 목표로 하는데 인터뷰에서 떨어졌다면 1년 내내, 그죠? 임상을 하면서 인터뷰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 영어가 갑자기 좋아지진 않으니까요. 자, 그런데 파운데이션만으로는 갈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진학할 때 많이 문제가, 이 대학교 가서 문제가 되지 않나요? 그런데 파운데이션은 미리 준비를 많이 해갖고 가는 게 좋아요. 아, 요즘에는 뭐 이렇게 많이 준비해갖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걱정 안 하는데, 만약에 미리 준비를 안 해갖고 가면 성적이 나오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성적 나오게 하려면은 미리 준비를 많이 많이 해갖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A-level 하는 학생들은 그렇게 뭐 어려워하지는 않은데, 시험 자체는 뭐 우리나라 사람한테 맞냐 안 맞냐 그러는데, 실제 대학에 가서는 사지선다형 문제처럼 퀴즈 같은 문제가 많아요. 에세이 형식이 아니라. 왜냐하면 판단해야 되니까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를 보는 시험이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학생들한테는 오히려 의대 잘, 그죠? 무난하게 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유급하는 학교, 페일하는 학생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생각해 준다면 도움되죠. 그죠? 판단할 때 도움되거든요. 근데 이게 다 개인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A-level, 저희 같은 경우는 A-level 공부하면서 방향을 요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계속 시험을 보면 견적이 나오죠. 그러면은 그때 설명을 드리고요. 뭐 의대 가겠다고 제일 처음에 많이 오지만 의대 안 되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러면 의대를 막바로 준비하는 것보다 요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죠? 이렇게 여러 가지 경로들이 많으니까 상의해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패가 없죠. 실패하기가 어렵죠. 물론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어느 대학이 맞지 않은데 너무 높은 대학을 써가지고서 A-level 성적이 좋으니까 그러면은 못 갈 수 있어요. 비만거든요. 그래서 의대는 꼭, 그죠? 상의를 하시면서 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전반적으로 마치고요. UCAT도 한번 파운데이션 가더라도 요즘에 파운데이션들 UCAT을 보는 파운데이션들이 많아졌으니까, 그죠? 파운데이션을 가더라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까지 미키글로브의 미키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